이번 어, 고등 중고등부가 참여했던 그 캠프의 테마가 Matchless One이라는 테마가 있었습니다. Matchless One, 그러니까 어, 비교할 수 없는 한 사람, 예, 비교할 수 없는 분, 예수님 말하는 거죠. 예수님은 Matchless One이라는 어, 그런 그 테마의 캠프였습니다. 어, 비교할 수 없는 분이 예수님인데 우리가 그분을 믿는다 그러고 그분을 어, 따라간다 그러고, 근데 우리는 때로는 의지적으로 아니면 무의식적으로 어, 예수님을 이 세상의 수많은 것들과 비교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비교함을 통해서 예, 어, 우리가 주님께 주님 말씀에 순종을 할 것인지 아니면 그 비교의 대상을 어, 따라갈 것인지 어, 정하고는 합니다. 이 사실은 이제 이 게임이 돼야지 비교를 하는데 그 차이가 엄청남에도 불구하, 불구하고 우리가 이제 그 눈에 보이는 것들과 어, 이 엄청나신 예수님을 비교하는 어떤 그런 어, 어리석음을 종종 저지르기도 하죠. 어, 히브리서의 독자들은 어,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과 또 구약 시대부터 뭐 천오백 년 넘게 내려온 그 자신들의 어, 유대인의 아이덴티티, 정체성, 문화, 대대손손 내려왔던 이 삶의 일부인 이 구약 시대의 그 제사, 그 사이에서 계속해서 고민하고 어려워하는 가운데 있었습니다. 히브리서 저자는요, 음, 비교할 거리가 되지도 않고 비교할 수도 없고 비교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것이지만 예수님을 이 구약 시대의 이 제사장들과 비교를 하십니다. 그리고 독자들에게 또 우리들에게 이제 그만 세상과 예수님 사이에서 방황하지 말고 matchless one, 비교할 수 없는 예수님을 따라야 된다라고, 아, 그분에게 마음을 정하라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정말 비교할 수 없고 우리의 어떤 제한적인 능력으로 절대로 알 수도 없는 그런 예수님이시지만 하나님께서 오히려 자신의 수준을 인간의, 인간이 알 수 있도록 낮춰주셔서 우리에게 가까이 오고 계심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를 보기 원하는데, 하나는 예수님은 더 좋은 언약이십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은 더 좋은 구원이십니다. 칠 장 이십이 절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느니라. 예전에 한국에 그 보증을 잘못 써가지고 가정이 아주 어려워, 어렵게 대신 삶이 어려워지신 분들이 많이 있죠. 안타까운 이 스토리가 많이 있는데, 어, 좀 믿을, 믿을 수 없는 게 사람인데 그 사람을 믿고, 어, 보증을 서줬다가, 어, 오히려 그 사람의 빚이 자기 것이 되는 것, 그런 경우를 많이 우리가 보게 됩니다. 어, 여기서 예수님께서 그런 보증이라고 나와 있네요. 어, 즉 이제 guarantor, 어, 예수님께서는 이 땅 가운데 오셨고 그분이 어, 제사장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어, 우리에게 더 좋은 언약을 주셨는데 어떻게 그걸 아느냐. 그 하나님께서 주신 그 새로운 언약이 예전 언약보다 더 좋은, 좋은데 어떻게 그걸 아느냐. 바로 예수님을 보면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만 보면은 하나님께서 주신 새로운 언약이 확실한 것이다, 보증할 만한 것이다라는 것이죠. 유대인들에게 주셨던 언약이 정말 좋은 거였어요. 왜냐하면은 하나님과 관계없이 그냥 이 땅에 살다가 죽어버리는 우리들은 다 그런 존재였는데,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통해서 그 창조주이신 주님께서 이 피조물인 우리에게 다가와 주신 겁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당연하게도 그 언약을 특별하게 생각을 했고 자신들이 선민이라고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죠. 근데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더 좋은 것을 주셨습니다. 이것이 그냥 비교 대상으로 조금 더 좋은 것이 아니라, 좀 업그레이드 된 것이 아니라 완벽한 것, 온전한 언약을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그 구약의 그 불완전한 언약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온 그 영원한 온전한 언약 사이에서 이 방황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은 더 좋은 구원입니다. 구약의 속죄는 제한적이었죠. 어, 속죄물로 드려지는 이 동물도 어쨌든 인간이 아닌, 아닌 이상 어, 제한적이었습니다. 부족했습니다. 그 제사를 실행하는 어, 제사장들도 불완전한 인간이었기 때문에 자, 이 백성의 속죄를 하기 전에 자신의 죄를 먼저 또 하나님 앞에 속죄를 하고 그 다음에 이 그 제사를 드리러 오는 사람들의 제물을 또 바쳤어요. 이거 자기의 속죄를 하고 그 사이에 머릿속으로 죄를 졌다면은 뭐 다시 해야 되겠죠. 그런 식으로 그만큼 이제 불안정한 이 제사장과 불완전한 제물을 가지고 어, 이 하, 완전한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어, 불완전한 어, 그 속죄의 제사가 있었습니다. 게다가 우리는 인간이었기, 인간이기 때문에 언젠간 죽지 않습니까? 그래서 수많은 제사장들이 필요했어요. 그리고 이제 제사장들이 어 이제 역할을 잘 못하면은 그 성소가 죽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제사장이 많이 필요했습니다. 칠 장 이십삼 절에 이렇게 나와있죠. 제사장 된 그들의 수요가 많은 것은 죽음으로 말미암아 항상 있지 못함이로되. 그러니까 이게 불안정한, 하나님이 주신 좋은 거지만 인간이 불안정하기 때문에 그 좋은 언약, 온전한 언약을 어, 누리지 못한 거죠.
하지만 예수님께서 오심으로써 더 이상 이 불완전한 인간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하고 영원하신 예수님을 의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십오 절 보시면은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예. 조금만 구원하는 것도 아니고 구원했다가 잊어버리는 것도 아니고 온전히 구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제가 대학교 때 그 Campus Ministry, 그 씨씨씨라고 아시죠? Campus Crusade for Christ 활동을 했었습니다. 어, 같이 이제 리더 그룹에서 그 중에 한 명이 어, 약간 Arminian주의 쪽에 빠졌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게 뭐냐면은 우리는 어, 구원을 받았다가 잃을 수도 있다라고 믿는 거예요. 그래서 그 친구 그 믿음 때문에 우리 내부에서 심한 갈등이 있었습니다. 어, 그 친구는 구원을 받았다가 잃을 수 있다. 우리는 절대 그럴 수가 없다. 근데 그 친구는 어, 어떤 신학, 성경적으로 바탕으로 이렇게 얘기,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어, 자신이 알고 있던 어떤 되게 신앙 좋았던 사람이 선교도 막 나가고 그랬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자기는 이제 예수 안 믿을 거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자기는 그런 모습을 보고 나서 아, 크리스찬이 구원을 받, 받은 사람들이 구원을 잃을 수도 있구나라고 어, 미, 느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을 잃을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현상만 보면 헷갈릴 수가 있어요. 어떤 사람이 믿음이 있는 것처럼 보였지만 원래 믿음이 없을 수도 있, 있습니다. 그렇죠? 되게 쉬워요, 헷갈리게 하는 거. 교회 열심히 나오고 예, 헌금 생활도 잘 하고 착하게 살면은 믿음이 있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원래 믿음이 없을 수도 있어요. 또 그 사람이 잘 진짜 믿었다가 믿음을 떠난 것처럼 완전히 그래서 그냥 이제 끝난, 끝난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어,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그분을 마치 돌아온 탕자처럼 다시 주님께 돌아오게 해주실 수도 있는 것입니다. 구원은 하나님께 속한 거기 때문에 우리가 보이는 현상만으로는 우리가 논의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말씀으로 확신하는 것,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유가 무엇인가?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항상 구원받은 자들을 위해서 간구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는 만약에 구원을 잃는, 잃는 것이 만약에 가능하기라도 하다면은 그것 자체가 하나님께 욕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되는 일입니다. 무슨 뜻이냐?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구원하겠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이제 이제부터 오늘 넌 나의 자녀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어, 한 일 년 정도 지내다 보니까 아 진짜 아니다, 너 미안하다. 내가 너, 너, 너 구원했던 거 실수다. 다시 철회할게 라고 하시는 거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절대로 뱉은 말을 다시 어, 되돌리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구원하시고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어, 주님을 떠나가지 않도록 계속해서 중, 우리의 중보자로 함께 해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배우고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그게 중요하죠. 어, 우리는 이 늘 비교를 한다 말씀드렸죠. 어, good versus better, 좋은 거, 더 나은 거, 이거 이거 하지 않습니까? 어, 커리어를 선택한다 하더라도, 직장을 선택한다 하더라도 어, 좋은 거, 어, 더 나은 거, 예. 그거 그, 그 수준이에요, 우리는. 근데 오늘 우리에게 말씀, 말씀 보여주신 것은 good과 better의 차이가 아니라 good과 퍼펙트 차이입니다. 좋은 것과 완벽한 것, 이 비교가 될 수가 없어요. 아무리 좋아도 완벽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말씀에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 예수님은 완벽하다는 거예요. 우리 눈에는 좋아 보이는 게 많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좋아 보이는 것이 있고 그 좋아 보이는 것 조금 더 나은 베터한 것들, 더 나은 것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말씀에서 우리에게 오늘 말씀하시는 것은 그거에 시선을 맞추지 말고 완벽한 예수님을 바라보라 이겁니다. Supremacy of Christ라고 하죠. 하나님의, 예수님의 그 최고로 높으심을 우리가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 눈 안에 들어오는, 들어오는 것들, 우리 시선 안에 들어오는 것들, 돈, 명예, 커리어, 이런 성공, 이런 것들은 다 좋아 보여요. 하지만 그런 것을 넘어서서 우리의 제한된 시각을 뛰어넘는 어, 예수님을 바라보라 이것입니다. 그분의 말씀에 삶의 방향을 정해야 되고요. 그분을 따라가야 됩니다. 청년부가 이제 단기 선교를 다녀왔죠. 어, 그리고 또 중고등부가 또 이엠이 단기 선교를 나가, 다음 주에 나갑니다. 이제 준비 한, 한참 마무리 짓고 있는데, 그리고 또 칠월 말에 장년부에 선교를 나갑니다. 어, 선교를 가는 것이 우리는 좋아서 가는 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선교 좋은 거죠, 그죠? 어, 주일날 우리 제가 이제 그 바울관 이 층에서 카메라와 이제 텔레비 크게 해가지고 그 현지 선교사님하고 줌 미팅을 했어요. 요즘에는 이제 너무 발달돼가지고 그런 것이 가능합니다. 선교사님 얼굴 크게 해가지고 아이들 이렇게 다 이렇게 조밀조 앉아가지고 카메라 안에 들어, 들어오고 막 질문하고 같이 얘기했어요. 나누고 어, 아이들이 막 기대감이 커졌어요.
열심히, 더 열심히 연습을 하더라고 보니까. 가면은 좋을 것 같아요. 가면은 뭔가를 얻을 것 같아요. 다 그렇죠. 선교 가면은 우리가 주는 것보다 얻는 게 더 많다. 어, 하지만 우리가 우리의 모든 것을 드리고 심지어는 나의 삶까지 들어가가지고 선교를 간다 해도 그게 좋아 보이고 어, 더 나아 보인다 하더라도 어, 우리가 추구하고 더 원하고 또 시선을 떼지 않고 바라봐야 하는 것은 그런 좋고 더 나은 것들이 아닌 온전하고 완벽하고 퍼펙트한 예수님임을 기억하시기를 어, 기억하시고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어, 세상에는 우리 시선을 돌리게 하는 것이 너무 많죠. 그것이 좋다고 여기게 만듭니다. 하지만 그 좋은 것을 넘어서서 어, 우리 앞에 계시는 완벽하고 온전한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바라보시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냥 단순히 좋고 더 나은 것이 아닌 완벽한 언약과 완벽한 구원을 허락하셨습니다. 우리 너무나 자주 이 세상의 것들과 우리의 신앙을 비교하고 세상의 것들과 우리가 삶을 추구해야 되는 방향을 비교합니다. 그래서 더 나은 것을 찾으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하게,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하고 완벽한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의 시선을 맞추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